안녕하십니까. 송국건의 혼술 9월 9일 월요일 저녁 시간에 인사드립니다. 이제 추석 연휴가 지나면 두 명, 이재명, 문재인 두 사람이 우리 전국의 한복판에 서게 됩니다. 자, 당장 9월 20일 그리고 9월 30일 이재명은 구형이 나오죠. 첫 구형이 나오기 때문에, 그리고 10월 달에는 1심 두 개가 나오고, 아무래도 지금까지 말로만 사법위기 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실감을 하게 되는 그 상황이 전개가 됩니다. 지금 이 문재인, 이재명 두 사람이 마치 범죄 공동체를 형성을 해서 대응을 하고 있지만 어차피 앞으로 재판의 시간 그리고 수사의 시간입니다. 자, 그리고 문재인은 수사죠. 곧 소환이 됩니다. 추석 연휴 끝나면 문다혜, 김정숙, 문재인 순으로 소환이 돼서 또 전직 대통령이 전국의 중심에 서게 되는데, 지금 뭐 이재명 지시로 민주당 안에는 뭐 전정권, 뭐 탄압, 뭐 어쩌고 하면서 대책위원회를 구성을 해놨죠. 자, 그래서 논란이 일어나게 돼 있는데, 앞으로 문재인 수사에서 이 사람의 이름이 계속 등장할 겁니다. 한번 지금부터 눈여겨봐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오늘 조간딱풀 그리고 오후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바로 신우석입니다. 신우석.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간략하게 말씀드리면은, 원래 민주당에서 김진애 의원이라고 있었죠. 18대 21대 국회의원을 했는데 21대 김진애 의원의 보좌관을 했습니다. 보좌관을 했고, 그때 국토교통위에서 보좌관을 하면서 이명박 전 대통령의 4대강 사업에 대해서 끈질기게 시비를 걸었던 인물이죠. 그 김진애. 그 김진애와 또 그 보좌관인 신우석. 근데 신우석이 문재인이 대통령이 되고 나서 민정수석실, 민정비서관실 산하의 특별감찰반장으로 갑니다. 이게 뭐냐면은 당시 민정수석은 조국이었고 민정비서관은 백원우, 그리고 그 밑에 특별감찰반, 이 특별감찰반은 친인척을 비롯해서 문재인 주변을 감찰을 하는데, 거기서 특별감찰반장 이렇게 해서 했던 역할은 이 문재인의 동생, 그리고 아들 문준용, 딸 문다혜, 사위 서창호, 이 사람들 관리 업무를 전담을 하는 그 직책에 있었습니다.
그리고 지금은 조국당, 조국혁신당이라고 하는 조국당의 사무차장, 그 조국당의 사무차장을 맡고 있고, 아울러 10월 재보선의 후보 검증위원, 이런 중책도 맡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오늘 그 공판전 증인 신문이 있었죠. 그 자리에 본인이 증언을 거부했다, 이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구체적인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이 70여 차례 증언 거부권을 행사했다. 검찰이 이제 법정에서 증인을 향해서 신문을 하는데 70여 차례 증언 거부권을 행사를 했다. 그러다가 뭐 서둘러서 재판이 끝나버렸는데, 자, 그런데 이 재판 과정에서 의미 있는 그런 내용들이 확인이 됐습니다. 검찰이 이 신문을 하는 과정에서 답변은 하지 않았지만은 신문을 한 것은 검찰이 그만큼 증거를 확보를 하고 있다는 것이 오늘 확인이 됐죠. 그 부분을 소개를 드리면은 신우석이 어떤 역할을 했는지가 확인이 됩니다. 일단 이 대통령의 친인척과 특수관계인을 관리하는 민정비서관실 특별감찰반장이었다. 그리고 역할은 문재인의 동생, 아들, 딸, 사위 관리 업무를 전담을 했고, 이 문다혜 씨와 서창호 부부가 태국으로 갔을 때는 태국으로 본인이 직접 출국을 해서, 청와대 행정관이 직접 출국을 해서 상황을 파악을 했다. 자, 잘 살고 있는지, 대통령 딸, 현직 대통령 딸 부부, 뭔가 의문의 출국이죠. 이주죠. 이 왜 출국했는지도 다 알고 있을 겁니다. 이 신우석 씨는. 그래서 태국까지 가서 동향을 다 살폈다는 것이고, 생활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다 파악해서 문재인, 김정숙에게 보고를 했겠죠. 보고를. 자, 그리고 이 태국에 출국한 게 언제냐면 2018년 7월입니다. 문다혜 부부가 태국으로 간 게 2018년 7월이고, 그 전에 이상직이 2018년 3월, 그러니까 태국으로 출국하기 4개월 전에 중소기업진흥공단 이사장으로 임명이 되죠. 그래서 그 중진공 직원들까지 동원을 해서 문다혜 부부의 태국 이주를 도왔는데, 자, 2018년 7월부터 태국에 이주를 해서 그때부터 급여를 받기 시작을 했죠. 월 800만 원 플러스 주거비 해서 총 2억 2,300만 원을 받은 지금 혐의입니다. 자, 그런데 지금부터 신우석의 역할이 본격적으로 등장을 합니다. 2018년 7월부터 급여를 받기 시작을 했는데 그때 이 곽상도 의원, 국민의힘 의원이었던 곽상도 의원이 이 문제를 적극적으로 제기를 합니다. 그때가 언제냐면은 2019년 1월부터, 그러니까 태국으로 이주한 지 한 몇 개월, 5개월 정도 있다가 곽상도 의원이 직접 현장에 다녀오기도 해서 문다혜의 그 당시 남편 서창호에 대한 이상직의 특혜 채용, 그리고 뭔가 커넥션이 있다. 이것을 적극적으로 제기를 하죠. 곽상도 의원이. 그리고 이게 이제 사법 문제가 될 것 같으니까 그때부터 2019년 1월부터 2020년 1월 사이에 자, 이상직이 이 문제가 이제 논란이 되니까는 이상직이 다른 사람에게 전화를 하는 게 아니고 민정수석이나 민정비서관에게 하는 게 아니고 바로 신우석과 직통 거래를 합니다. 직통 통화를 막 합니다. 이상직이 신우석에게 전화통화 그리고 메시지 발신한 것이 총 63회, 1년 사이에 63회 메시지를 발신을 했고 다급한 거죠. 지금 막 문제가 제기가 되고 있으니까. 그리고 또 그 1년 사이에 같은 기간에 이 신우석은 이상직에게 22회 전화통화 메시지를 발신을 했습니다. 자, 그걸 이제 검찰이 추궁을 했죠. 기억나느냐 했는데 뭐 증언 거부 이렇게 한 거죠. 그러니까 총 85회를 통화를 했다. 그러니까 그 청와대에서 대통령 친인척을 담당하는 그 문다혜와 서창호를 담당하는 그 행정관이 이상직과 85회를 통화를 하고 메시지를 주고받았다. 1년 동안. 그리고 논란이 불거지고 나서 자, 그러면은 서로 어떤 이야기를 서로 나눴을까요? 전부 다 입을 맞춘 거죠. 입을 맞춰서 대응을 하고 검찰 수사에도 대응을 하고 그거를 청와대 행정관이 그때 이상직은 배임, 횡령 이런 걸로도 다 기소가 되고 재판받고 막 했었죠. 지금도 구속되어 있습니다. 오늘도 이상직은 여기에 출석을 하라고 했는데 전주 교도소에서 이 모습을 다 참관을 했습니다. 그 증언 거부를 하는 그 거부를 하는 그 신우석과 지금 화상으로 그 재판에 참여를 한 이상직이 1년 사이에 그 민감한 시점 1년 사이에 총 85회 통화를 했다. 그 내용이 오늘 공개가 됐습니다. 그리고 검사는 주로 신우석의 업무가 무엇인지 여기에 대해서 70여 개의 질문을 던졌고 신우석은 증언 거부로 일관을 했다.
그리고 오늘 또 문재인의 이 사위 서창호의 취업 경위에 대해서 계속 물었습니다. 계속 물었는데 신우석은 답변을 거부를 했죠. 자, 이 상황인데 검찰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마지막으로 신우석은 본인이 왜 이 자리에 왔는지 다 안다고 생각한다. 증언 거부는 최소한의 형사사법 협력 의무를 방기한 것이다. 대통령 비서실 공무원에게 기대할 수 있는 태도가 아니다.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1시간 10분 만에 마무리를 했습니다. 이상직 전주교도소에서 화상재판 시스템을 통해서 증인신문에 참여를 했는데 구체적인 발언을 하지 않았다. 이 신우석이 증언을 거부를 했기 때문에 이상직도 뭐라고 할 말이 없었겠죠. 그런데 두 사람이 1년 사이에 85회 통화를 했다. 잠깐 문재인에게 뇌물을 준 혐의가 있는 사람이죠. 뇌물을 준 혐의가 있는 2억 2,300만 원이라고 하지만 플러스 알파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. 2억 2,300만 원의 뇌물을 문재인에게 준 그 피의자와 그 또 한 사람의 뇌물을 받은 피의자, 문재인의 참모였던, 그리고 문재인의 가족을 관리를 했던 그 행정관이 서로 85회에 거쳐 통화를 하고 문자 메시지를 1년 사이에 주고받았다는 겁니다. 그 시점이 바로 논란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시점, 그러니까 말 맞추기를 서로 한 그런 흔적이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앞으로 두 사람 관계, 두 사람이 그 양쪽 그 양대 키맨입니다. 이상직과 전화 통화와 문자 메시지를 85회 주고받은 신우석. 그래서 앞으로 문재인 수사가 계속 진행이 될수록 신우석 또 이상직, 그 중에서도 특히 이 모든 걸 알고 있는, 왜 태국으로 갔는지, 그리고 왜 중진공 이사장에 이상직을 시키고 이상직이 서창호 씨에게 특혜 채용을 해서 월급을 주고, 또 심지어 나중에 보면은 이스타항공에, 이상직의 이스타항공에 국토교통부가 환급 노선을 줬다. 싱가포르 이런데 그런 부분, 또 나중에 이스타항공을 정리를 할 때 또 청와대가 도와줬다. 이 부분도 신우석은 모든 걸 알고 있다고 봐야 되고, 그리고 만약에 그런 게 있을 때 이상직이 신우석에게 지금 다 통화를 한 겁니다. 그러면은 신우석은 그걸 혼자만 알 수는 없죠. 백원우 민정비서관, 그 위에 조국 민정수석에게 다 보고를 했을 테고, 대통령에게까지, 문재인 부부에게까지 다 보고가 됐겠죠. 자, 그런데도 조국은 이상직에 대해서 모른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 서창호도 모른다고 이야기했습니다. 자, 그래서 앞으로 신우석의 입이 열리면 상당히 곤란해질 텐데, 조국도 그렇고 문재인도 그렇고 뭐 입을 열지 아니면은 검찰이 다른 정황 증거들을 계속 찾아내서 진실을 밝혀낼지, 자, 그 부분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문재인 수사의 관전 포인트 중 하나는 신우석의 입이 됐습니다. 송국건의 혼술이었습니다.